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노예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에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굳은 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베푸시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의 귀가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듣는 지혜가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 있습니까? 치료받게 하시고 문제가 있는 자 있습니까? 해결하여 주시고 눌린 자 있습니까? 자유케 하시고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케 하여 주옵소서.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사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코로나 사태 속히 종식되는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일터마다 회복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예수를 믿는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전쟁을 일으킨 자나 전쟁의 피해자나 모두가 이 전쟁의 참상을 알고 스스로가 돌이킬 수 있도록 화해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잠언서 13장 말씀입니다. 잠언서 13장 말씀, 구약성경 924쪽입니다. 우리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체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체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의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 때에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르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아멘. 이미 말씀했듯이 10장에서 계속되는 이제 22장까지, 22장 16절까지 나오는 약 375개, 정확하게 375개 중에 오늘 은혜 나눌 부분은 92번째하고 116번째 이르는 25절입니다. 역시 말씀드렸지만 잠언서는 통일성은 없어요. 그러나 대신에 각자 각자 하나하나 굉장히 그 훈계, 우리에게 교훈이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특별히 보면은 이 훈계를 듣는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지혜의 어떤 속성을 얘기해줘요. 지혜는 이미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솔로몬이 얻은 지혜는 무엇이었어요? 듣는 마음을 내게 주사라는 얘기했듯이 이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을 것을 잘 듣는 것이 지혜예요. 그러니까 듣지 말아야 될 것을 듣지 말아야 되는데 듣지 말아야 될 걸 듣고 들을 것을 안 듣는 것. 아담과 하와를 보지만 아담과 하와 때 아담이 들어야 될 얘기는 하나님의 얘기를 들었어야 됐어요. 근데 하나님의 얘기를 들은 것이 아니라 하와의 말을 들었고, 하와는 누구의 말을 들었어요? 남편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누구의 말을 들었어요? 사탄의 말을 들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어그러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들을 귀를 갖는다는 것, 좋은 것을 듣는다는 것은 굉장히 그 귀가 굉장히 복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도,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를 복되게 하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말, 좋은 말을 쓸 줄 알아야 돼요. 보면 2, 3절에 보니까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입을 벌려서 내가 이야기를 하면 그걸 제일 먼저 듣는 사람은 언제나 자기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근데 사람들이 내가 답답해서 속상해서 눌려서 뜨거워서 얘기한다는데 사실은 그 이야기의 가장 첫 번째 피해자는 바로 나 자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말을 할 때는 여기서 보면은 정말 그 입을 지키는 자라는 얘기인데, 이 지킨다는 것은 파수꾼이 그 문을 경비할 문을 지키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파수꾼은 어때요? 적이 오면 절대 열어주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하지 말아야 될 얘기는 안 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해야 될 얘기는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특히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아비의 훈계라는 게 뭐예요? 나쁜 것이 있겠어요? 사실은 유익한 말을 할 거 아니에요. 특히 여기서 얘기하는 어떤 우리는 성경에 이렇게 많이 흐르는 구약에 나오는 말 중에 쉐마라는 말이 있어요. 어쩌면 이스라엘 역사에, 이스라엘 땅에 가서 제일, 성지순례를 가서 제일 많이 보는 그 말이 뭐냐면 쉐마라는 말이에요. 쉐마. 이 쉐마라는 말이 뭐냐면 들으라 그 말이에요. 들으라. 누구 말을 들으라는 거야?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너희의 원래 아버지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사탄의 말을 듣지 말아라. 그거예요. 그래서 어느 집이나 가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어느 관청 차관 건물이라고 생긴 곳에는 늘 언제나 쉐마라는 표시가 붙어 있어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의 말씀은, 지혜의 본질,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에요. 특히 오늘 본문 중에서 우리는 정말 이 말이 너무 많아서 요즘 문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요즘 우리가 장마를 맞았잖아요. 장마라고 해서 아무 물이나 먹으면 죽어요. 적당히 먹을 줄 알았는데 요즘은 말이 너무 많아요. 사실은 가보면. 근데 그 말 중에는 좋은 말도 있지만 좋지 않은 말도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좋은 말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러분과 주로 은혜 나눌 부분은 이 12절 부분이에요. 12절 한번 볼까요? 소망을 더디 이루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이 말씀인데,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우리가 좀 깊이 소망을 이룬다는 것, 내 어떤 내 안의 꿈, 내 안에 반드시 이루어야 될 어떤 내 소원들, 그리고 문제들, 이것들을 갖다가 우리가 소망을 이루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더디 이루면 마음이 상하게 되어 있어요.
아마 이 말을 가장 잘 표현하는 말, 이 말이 갖고 있는 의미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말은 말 중에 좀 여러분이 들어보지 못했겠지만 뭐 듣는 분들, 들어본 분도 있겠죠. 스톡데일 패러독스라는 말이 있어요. 스톡데일 패러독스. 이 스톡데일 장군이라는 사람이 베트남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이 사람이. 근데 거기서 가만히 포로들을 보니까 그 낙관론을 펼치는데 무조건적 낙관론을 펼치는 사람 포로들이 빨리 죽는 것을 봤어요. 왜 그럴까? 그러니까 이 무조건적 낙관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 추수감사절은 나는 풀릴 거야. 아, 저들의 명절이니까 나는 풀릴 거야. 나는 잘 될 거야. 물론 그 마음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니까. 이 과정이 문제는 뭐냐면 현실을 보는 눈이 무뎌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 극복의 그 어떤 그 지혜는 있잖아요. 현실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것을 극복하신가, 현실에 대한 정확한 인지가, 그러니까 정확하게 보지 않으면은 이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어렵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이제 참 이렇게 그 상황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어떤 경제 상황을 맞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은혜 안에서 분명히 극복할 것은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무턱대고 하나님이 극복할 거야, 하나님이 잘하실 거야 이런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우리 나름대로 그 현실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조건적이 아니라 이런 때는 지금 이러이러한 과정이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대처해야겠다라는 어떤 현실에 대한 차가운 인식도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냉정한 인식. 근데 사람들은 무조건 낙관을 피는 것이 다 이것보다 더 나빠질 수 없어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나빠질 수 있어요. 더 나빠질 수 있어요. 여러분한테 제가 말씀 자주 드리지만은 우리가 이것이 진흙탕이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이게 늪이야. 이보다 더 나빠질 수 없어. 근데 이것보다 더 나빠지는 경우도 많아요. 살다 보면. 그럼 그때 가서 어떡할래요? 포기할래요? 아니요. 더 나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 그런 사실을 알고 있는 낙관론하고 있잖아요. 그걸 모르고 무조건 나는 좋아질 거야. 무조건 나는 잘 될 거야. 무조건 이건 해결될 거야. 이건 하나님의 일이니까 라고 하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현실의 벽에 부닥쳤을 때 사람들이 그 장벽을 못 넘어. 나빠질 수 있어요. 나빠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나빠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내게 은혜로 다가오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그것 때문에 기죽지는 않아요. 더욱더 그것에 대해서 지혜롭게 대처해야 된다. 내가 어떻게든 간에 이 위기를 좌우간 어이하든, 그리고 왜 응답이 더딘가에 대해서, 소망이 왜 더디 이루어짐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보는 눈을 좀 스탠스를 좀 멀리서 보는 거예요. 멀리서. 가까이서 보는 게 아니라. 이래야 문제 해결에, 여기서 말씀하시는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으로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생명나무랄 때 이 생명나무라는 거예요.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생명나무라는 것은 바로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원하는 생명나무라는 건 뭐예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거예요. 지혜로운 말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뭔지 아냐면 이거예요. 지혜로운 말은 사람을 살리는 말이에요. 아무리 멋있게 그리고 그럴듯해도요, 그 말이 사람을 죽인다고 한다면 그 말은 생명의 말이 아니에요. 지혜의 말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예수님께서 어떤 여인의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사람들한테 잡혀왔어요. 뭐 때문에 잡혀왔어요? 간음하다 잡혔어요. 이 여인을 돌로 쳐야 된다고 다들 난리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십니까? 땅에 글을 쓰십니다. 아마 그들의 죄를 쓴지 뭐인지 그거에 대해서는 성경이 알려주는 바는 없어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쓰고 있다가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죄 있는 자가 돌로 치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하나 다 나가게 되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너를 정죄한 자가 있느냐 묻습니다. 여인에. 그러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음죄는 죄잖아요. <clears throat> 다시는 그런 인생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은 다시 다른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라는 건요, 살리는 것이지 죽이는. 그러니까 우리가 때에 따라 우리가 저 사람 좀 참 별로 배운 것 같진 않은데 저 사람의 얘기가 꽉 내 안에 와 닿는 것은 뭐냐면 그 말이 나를 살리는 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살리는 말 중에 최고의 말은 뭐겠어요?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요 영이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은 우리가 정말 소망이 더디 이룬다는 것은 그만큼 위기 상황이라는 거예요. 정말 위기 상황. 난 정말 꼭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 문제는 반드시 해결돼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럴 때 우리가 이것을 무작정 잘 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현실을 정확하게 볼 줄 알아야 돼요. 하루하루 내가 해야 할 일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잘 되니까 잘 될 거야. 그래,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이 그랬다고 그래요. 아유, 이제 좀 풀려나겠지. 부활절이니까 풀려나겠지. 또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풀려나겠지. 또 저들의 명절이니까 풀려나가는 것 아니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점점 점점 마음이 안 풀려나가니까 마음이 점점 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자진해서 죽는다는 거예요. 현실을 정확하게 봐야 돼요. 현실을 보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끔 있잖아. 우리가 좀 약간 그래 하나님이 부르실 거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물론 그 말 할 때는 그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걸 헤아리지 못하는 사람이 바보죠, 사실은. 뭐 보니까 뭐 잘 될 것 같으니까 그러겠지. 아이고, 나만 사람들한테 얘기해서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 그래도 있잖아요. 예수 믿는다는 우리가 뿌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있잖아요. 사람들 앞에서 비굴한 모습 보이길 원하지 않아요. 그러나 분명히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는 현실을 정확하게 보고 이 현실을 정확하게 대처할 줄 아는 차가운 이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것인데 제가 저희 은사 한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생각은 유연하게, 그러나 사실을 대할 땐 차갑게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게 뭐냐면 디자인할 때 그런 얘기예요. 디자인할 때. 뭔가를 디자인할 때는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바라봐야 되는데 그 현실을 적용할 때는 냉정하게, 얼음보다 냉정하게 적용해야 된다는 얘기를 우리한테 다 귀가 보고 못에 박히도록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는 참 속으로 그랬어요. 아우, 그렇게 잘하면 자기가 하지 왜 우리를 시켜? 속으로 그랬는데 보니까 오늘날 저도 나이가 먹어보니까 아, 그 말이 맞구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절대적 긍정도 필요하지만 그 긍정을 밑받침하는 것은 차가운 현재에 대한 인식이에요. 그것이 절대적 긍정을 절대적 긍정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은 우리는 터무니없이 무너져 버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령교회 성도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듣는 마음으로 능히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 붙드는 놀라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552장입니다.
아침에 가도들 때 맘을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광음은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